음, 밥 맛있어.
죽일까?
아니야, 너 혼자 남았다.
될 것 같았냐? 우리들은 한다면 하는 놈들이다.
깔끔한데요?
죽일까? 죽일까? 어, 죽여. <laughs> 존나.
이 대 삼 가볍게.
아, 씨발놈들 일로 와라.
스스로가 무서울 지경이야.
어이?
새로운 타깃이군요.
누구 죽여줄까, 누구? 아파. 거기 맞아?
이 새끼가 앞에 있네.
<laughs>
오! 오! <laughs>
따닥이 형이야! <laughs> 따닥이 형이야!
뭐야, 저 새끼. 야, 저 새끼 죽여.
따닥이 형이야! 따닥!
이야.
따닥이 형이야!
이야, 좀 멋있었습니다.
아, 존나 맛있다. 스밤에 그냥 평타 두 대 삭제시키고 그냥 시체 이 타고 들어가기.
완료. 이겠죠?
아, 이게 이게 따닥이 형이지. 아니, 이놈 진짜 에이키온 하나는 그냥 기똥차네 그냥. 어.
데스헤드로도 승리를 쟁취해내다니.
데스헤드로 세상의 부조리함을 이겨내고 내가 이겼다. 내가 승리자다. 진짜 승리. 따닥 따닥이 형이야. 원딜이 딜 넣을 타임을 없게 하라.